아, 고생하셨습니다.
도시 횟집이여라. 그래도 가인이가 오니까 피날레가 되네.
에?
에?
맞아요.
가인, 가인이가 일도 너무 잘해.
응.
아, 그러니까.
그 진짜 빨라요.
다른 날이랑 조금 더 한가하셨어요?
아, 한가했어요. 어, 엄청 일을 잘하더만.
오늘 처음.
처음으로, 처음으로.
아, 진짜예요?
아, 진짜로.
음식이 순서가 있는데 내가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항상 내가 먼저 나갔어요. 근데 오늘 드디어 템포를 맞췄어.
근데 이상하게 마지막 같지가 않다. 그죠? 그렇지?
느낌이.
어, 그냥 뭐 그게 선생님 삶이 지쳐서 그런가요? <laughs> 그죠 이게?
왜 그래요?
삶이 지쳐서 그런가? 왜 마지막이라는 게 옛날에는 뭐 그지? 뭔가 다가왔는데 선생님 어.
이십 대 마지막하고 지금 나이의 마지막은 느낌이 달라요.
네. 그죠? 네.
어때요?
어? 이 나이의 마지막이라면 쓸쓸해.
맞아요, 선생님.
그래서 그래서 자꾸 마지막에 의미를 안 두는 거야.
마지막에 의미를 안 두는 게 좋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자, 이로써 만 삼 개월간의
뭐 삼 개월이야?
총 아홉 번의 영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금방 가요, 형님, 진짜.
오늘 마지막이다 보니까 총 영업 내용을 한번 정리해봤어요. 손님 총 인원 이백팔십팔 명 오셨어요. 요리 개수 서른아홉 개.
가지수가?
가지수.
고생들 했다, 진짜.
고생했다, 진짜 고생했다.
그리고 총 물고기 어종, 참돔, 참가자미, 감성돔, 볼락, 떡전어, 부시리, 방어, 고등어, 전갱이, 돌돔, 긴꼬리 뱅에돔, 쏨뱅이, 농어, 낙지, 뱅에돔, 혹돔, 문어까지 열일곱 종 잡으셨습니다.
어, 많이 잡으셨어요.
진짜 많이 한 거야.
뭐 이렇게 많지?
전갱이도 있고, 떡도.
아, 다 나왔네.
자, 그리고 저희가 기부금을 모았잖아요.
네.
맞아, 맞아, 궁금해요.
기부금 모은 기부금으로 저희가 치어방류를 약속드렸거든요.
얼마나 얼마나 왔을까?
아니, 나는 기본적으로 한 오백 정도 나왔어.
그래, 오백.
네, 오백 정도.
넘을 것 같아.
칠, 팔백.
오백에서 왔다 갔다 하네.
정도도 대박이지.
넘을 것 같아. 넘을 것 같아요.
자, 총 기부금
네.
두구두구두구.
모금액은
아, 이거 되게 중요한데 진짜.
끝자리 이.
이?
끝자리 이, 이, 이만 원?
이만 원. 자, 총 기부금의 모금액은
천만 원, 천만 원 안 되나 보다.
천은 절대 안 돼.
오백, 오백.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내셨을 것 같아요.
삼백사십이. 사백, 사백.
천, 천, 천. 천. 안 돼.
천은 절대 안 돼.
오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팔백, 팔백, 팔백사십이만 원.
칠백 보는.
칠백 보는데.
천백사십이만 원입니다. 천백사십이만 원입니다.
와, 진짜 많이 내셨다.
천백?
와, 선생님 감사하다고 인사 한번 해. 어, 감사합니다. 와. 와, 진짜 많이 내셨네.
이거 우리 아, 상상을 초월한.
선생님 이거 그래도 어, 한, 감사하다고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생각도 못했다, 진짜. 와.
그냥 그냥 식사 한 끼 대접했을 뿐인데 지들 하는 그 취지를 잘 이해하신 것 같아서 감사하고 도와주신 것만큼 치어 방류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와, 선생님 진짜 천, 천만 원은 넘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아, 깜짝이야.
황금 리본 결산하겠습니다.
나머지 분들이 모르셨으면 좋겠네요. 다른 사람 그럼 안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유, 이거 뭐 상의할 것도 없어요, 이거는요. 그래서 이거는요, 좀 아쉽지만, 예.
와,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동안의 총 황금 리본입니다.
오, 예쁘다.
마음에 쏙 든다.
장군 집안 같다.
야,
야, 꽉 차네.
예쁘네, 예쁘네.
야, 이거 보니까 민망하다, 야.
대박이다.
마지막에 이게 일미였어. 이게 진짜 종집을 찍었어.
뼈만 남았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업 종료합니다. 다음 시즌에 봬요.
감사합니다.